자, 제 메일 주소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되고, 시간이 너무 제한적이어가지고 이게 오늘 오전에 씨아이에스지를 끝내야 되고 오후에 인코텀즈를 끝내야 되고 설 지나고 씨아이에스, 아, 그다음 유씨피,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기타 협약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마지막 타임에 이제 기타 협약을 그래도 좀 중요한 부분이고, 운송 파트 좀 위주로 볼 거예요. 요새 운송이 워낙 많이 나오기 때문에 뭐 다른 파트는 예년에 비해서 막 엄청나게 이렇게 폭발적으로 문제 숫자가 그 늘어나진 않았는데 운송에서 엄청 많이 나오죠. 많이 나와가지고 운송 파트는 조금 꼼꼼하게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마무리 특강은 어떻게 진행될 예정이냐면은, 어, 모든 문장 한 문장 한 문장 막 기본 이론 때 한 것처럼 다 볼 수는 없거든요. 시, 그것만 하면 씨아이에스지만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는 좀 힘들 것 같고, 어, 전체적인 문장 구조들을 좀 머릿속에 이제, 아, 이 문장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구나. 기본적인 아주 간단한, 그러니까 기, 기초 때 했던 그런 이론적인 설명은 어느 정도 다 됐다라는 가정하에 문장을 분석하시기 좀 쉽게, 그러니까 문장, 문장을 좀 잘, 잘, 잘근잘근 씹, 씹어 드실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쪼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 뭐 그냥 짜, 제가 그냥 하는 방식은 제가 공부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은, 그냥 만약에 이렇게 문장이 쭉 있으면은 뭐 주어가 있겠죠? 주어를 뭐 짧은 주어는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국문에도 이렇게 표기를 하고 영문에도 똑같이 표기를 하는 거예요. 두 개를 맞춰가지고. 그리고 좀 긴 주어는 주어가 이렇게 막 두 줄, 세 줄 돼 있으면 이렇게 대괄호로 묶어가지고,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문장의 주어다, 주어다라는 걸 표시를 하고, 그리고 뭐 꾸며주는 물, 물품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뭐 명사가 나오고 이 뒤에 이 명사를 꾸며주는 뭐 그런 것들은 뭐 가로로 묶는다든지, 아니면 부사가 있으면 그걸 또 가로로 묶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조금 그 정리를 하면서 공부를 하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문장들이 좀 구조가 머릿속에 좀 잡히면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헷갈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문장 구조를 예전에는 이렇게까지 문장 구조를 막 다 하나하나 뜯어서 제가 공부할 때도 그렇게 강의를 하시는 분이 없었고 그렇게 할 필요도 없었어요. 그렇게까지 막 어렵게는 안 나왔었는데 요즘은 문제들이 워낙 어렵게 나오다 보니까 적어도 삼 대 협약만큼은 이런 문장 구조를 다 파악하고 계셔야지, 아, 여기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문법적인 것도 다 이제 공부를 하시는 거죠. 이게, 아, 여기서 이렇게 꾸며주는구나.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야지만 이게 그나마 휘발성이 좀 적더라고요. 물론 씨아이에스지 유씨피는 이렇게 하셔야 되고, 인코텀즈는 공부 방법이 좀 다릅니다. 인코텀즈는 이렇게 문장 구조를 다 잘근잘근 씹어서 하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요. 인코텀즈 한 거 하나 보기에도 막 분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부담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인코텀즈는 최대한 해석하면서 푸는 거 위주로 어, 공부를 하셔야 되고, 또 나올 만한 부분들은 또 체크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설날인데 뭐 다들 어디 안 가시나요? 안 가세요? 아... <laughs> 그냥 열공, 열공 모드로, 열공 모드. 이 차 모의고사는 어떠세요, 요새? 좀 푸시, 푸실만 하세요? 이, 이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은빈 씨는 이제 엄청 잘 쓰는 파트가 있고, 또 암기가 안 된 부분은 약간 좀 이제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안 된 부분이 있고, 근데 그 엄청 잘 쓰시는 부분으로 다른 것들을 다 끌어, 끌어올리시면은 지금 상당히 공부가 된 부분에 대해서는 서술을 잘 하, 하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하시면 좋은 소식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자, 그러면 오늘 제한된 시간 속에서 마무리 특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재가 있으시더라도 교재를 보면은 또 교재에 다 체크가 돼 있잖아요. 교재가 막, 아, 어디서부터, 아, 여기 이 문장이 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였지라는 것들이 교재에 우리 다 옛날에 했던 그 내용들이 체크가 돼 있으니까 교재를 보지 마시고 요걸로 그냥 다시 체크하시면서 아, 이게 이렇게 이랬, 이랬었지, 이랬었지라고 좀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뭐 일 조, 일 조부터, 그러니까 뭐 회독을 하실 때도 내가 만약에 오늘 씨아이에스지를 뭐 한 일주일에 걸쳐서 일 회독을 한다, 삼 일에 걸쳐 일 회독을 한다 그러면은 중간에 딱 끊지 마시고 뭐 일 조부터 이십 조, 이십 조부터 삼십 조 이렇게 이런 형태로 끊지 마시고 그냥 같은 범주에, 같은 스코프에 있는 걸로 이제 끊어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 일 조는 일 조부터 육 조까지가 적용법이니까 만약에 공부하실 거면은 당연히 일 조, 육 조 한꺼번에 공부를 하셔야 되겠죠. 일 조부터 육 조까지 쭉 같이 공부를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영문 표현을 막 하나하나씩 읽으면서 어, 진도를 나가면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영문 표현을 하나하나 다 읽지는 않을게요. 그래서 자, 이 협약은 그 일 조는 뭐 쉽죠. 당사자 간 물품 계약에 적용된다 해가지고 이제 첫 번째가 직접 적용이 되겠죠. When the states are contracting states입니다. 츠. 여기도 이것도 이제 바꿔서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 체크하시고, 두 번째 B가 이제 간접 적용이죠. 간접 적용. When the rules of private international law죠. International law. 자, 여기도 프로 아, national law로 바꿔가지고 출제된 적이 있어요. 그리고 맨 끝에 어느 하나의 체약국인데 contracting states로 또 바꿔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uh, law lead to the application of the law of a contracting state. 솔직히 요새 일 조, 이 조, 삼 조, 사 조, 오 조, 육 조에서 문제가 간간히 나오긴 하는데 특히 이 조에서 이 조에서 최근에 두 번이나 나왔고 아주 치사하게 문제가 됐어요. 되게 옛날 방식으로 안 내고 정말 치사하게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이 조를 좀 꼼꼼하게 보셔야 될 필요성은 있어요. 자, 그 일 조의 이제 이 항 보실게요. The fact that the parties have their practice a place of business in different states. 자, 여기까지가 긴 주어입니다. 당사자가 서로 다른 국가 영업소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자, is to be disregarded죠. Disregarded. 간주되지 고려되지 않습니다. 자, whenever this fact doesn't appear. 어, 자, 이러한 사실이 드러나지 않았대요. Either A or B 구분이고 either A가 from the contract, 이게 either A가 돼 있고 or B가 from부터 맨 끝에까지. 저는 그러면 이걸 어떻게 공부했냐면 either A니까 이렇게 가로치고 or B도 가로로 그냥 묶어버리고 여기 A, B 이렇게 표시해서 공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 문장 구조가 이렇게 긴데도 불구하고 either A, B 구, 구문일 뿐이구나. 그래서 A는 이제 from the contract, 계약으로부터, B는 어, from any dealings, 어떤 거래 관계인데 그 뒤에 뭐 between or, or from information disclosed 맨 끝에까지는 다 꾸며주는 것들이에요. 꾸며주는 부사구고 맨 뒤에서부터 해석하면은 계약 체결 시점 또는 그 전 before or at도 체크하실게요. 이거 이런 시점 같은 것들도 바꿀 수가 있어요. 뭐 after 뭐 아니면 그냥 다른 걸로 그 시점에 당사자 간의 거래에서 disclose 드러나지 않는 어떤 정보로부터 또는 그 거래 관계로부터 예, 그렇게 드러나지 않는 경우에는 고려되지 않습니다. 부정 부정이에요. 부정 부정이니까 긍정이겠죠. 긍정. 결국에는 그러니까 당사자 간에 서로 다른 어, disregarded랑 does not 이게 두 개, 두 개가 부정 부정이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게 그래서 국제성 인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삼 번은 neither the nationality, 이것도 옛날에 되게 많이 기출됐던 건데 요즘 이제 너무 쉬워가지고 neither the nationality of the parties nor the civil or commercial character of the parties or of the contract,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당사자의 국적, 민사 상사적 성격은 자, is to be taken, 이게 동사인 거죠. 고려되지 않습니다. 이 협약의 적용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고려하지 않는다. take into consideration, 고려하다. 네, 라는 뜻이 되어 있고, 자, 이 조, 이 조가 최근에 좀 몇 번 나왔어요. 이천이십 년도에도 나왔고 십팔 년도인가 십구 년도에도 나왔고 했는데, 어, 일단 적용 제외 상태인데 옛날에는 뭘 바꿔서 냈냐면 아예 그냥 큼직큼직하게 막 이 조, 삼 조, 사 조, 오 조에서 적용 제외, 저, 적용 비제외 이런 식으로 냈는데 이, 이상하게 이 조만 거꾸로 가요. 다른, 다른 씨아이에스지 문제들은 미시적인 부분에서 거시적으로 여러 개의 조항들로 많이 바꿔서 나오는 형태로 바뀌어가고 있는데 이 조만 이상하게 좁혀갖고 요 이 조 안에서 막 뭔가를 싹 바꿔요. 그래서 일단 A는 당연히 개인용, 가족용, 가족용인데 다만 매도인 거기 un, un, unless the seller입니다. Seller. Seller. 매도인이 이것을 알지 못하고 알아서 했던 것도 아닌 경우에는 매수인 입장에서는 당연히 모를 수가 없겠죠. 자기가 구매, 구제, 구문, 그, 주문하는 거니까. 그래서 seller 이 자리도 바이어로 바꿔가지고 옛날에 나온 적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by auction, 뭐 경매, 그리고 이 B, B부터 F까지의 표현들을 잘 기억하실게요. 뭘 바꿔냈냐면, execution or 강제 집행이죠. 그 다음에 or otherwise by authority of law잖아요. 법령에 의한, 그 밖에 법령에 의한 건데, 여기를 뭐로 바꿨냐? authority of 뭐 judgment 막 이런 식으로 정말 말도 안 되게 바꿔갖고 출제된 적이 있고, D도 용어들 잘 기억하실게요. 그냥 이게 뭐 달달달달 외울 것까지는 아니지만 계속 눈에 익혀두시면은 좀 머릿속에 어 뭐가 좀 이상한데? 라는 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뭐 stock, shares, investment, security, 그 다음에 negotiable instrument를 non negotiable로 또 바꿔가지고 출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자, E도 뭐 바꿀 수 있겠죠. ships, vessels, 뭐 hovercraft, aircraft 뭐 이런 것도 뭐 다른 거 중간에 하나 이상한 것도 넣을 수 있겠고, 또 electricity가 전기인데 이것도 electronics 이렇게 바꿔가지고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음, 그래서 이 부분 잘 기억을 해 두시도록 할게요. 자, 삼 조. 삼 조는 이제 서비스 계약 등의 매매인데, 자, 일단 원칙은 자, contract for the supply of goods to be manufactured or produced. 자, 여기까지가 긴 주어입니다. 저는 그러면 긴 주어니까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아, 물품을 제조 또는 생산하여 공급하는 계약은 일단 이거 자체가 매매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매매로 봐요. 근데 위수탁 가공 무역은 적용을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unless라는 단서가 있습니다. 다만 이러이러한 경우에는 뭐뭐하지 아니하다. 자, unless는 다만 뭐뭐하지 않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the party who orders the goods. 자, 이게 물품을 주문한 당사자죠. undertake to supply. 자, 여기 substantial part 체크하시겠습니다. 괄호 놓기로 나올 수 있으니까. 주, 주요한 부분을 공급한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라는 게 이제 삼 조 위수탁 가공무역은 가공의 핵심이기 때문에 씨아이에스지 적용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겠죠. 거래 관계를 줘요. 거래 관계. A와 B 간에 뭐 B. B가 수입자, A가 수출자. 얘한테 위수탁 가공무역을 지금 하고 있는 거래 관계를 주면서 자, 일 번. 이러이러한 거래 관계에서 다음에 물음에 답하시오. 물음 일. 자, 다음 거래를 다음 거래에 관련하여 씨아이에스지 적용 여부에 대하여 서술하시오. 이런 문제로 바꾸 나와서 물음이 막 관세법이랑 또 섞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럴 경우에 아, 그렇겠네요. 관세, 과세, 어, 관세 평가. 다시 물건이 이렇게 들어와요. 이러면은 이때 뭐 받을 수 있는 관세 감면에 대하여 서술하시오. 뭐 이런 식으로도 문제 이 차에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무역 영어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적용 여부 뭐 이런 정도 물어보거나 아니면은 대외무역법이랑 섞을 수 있겠죠. 대외무역법이랑 섞어가지고 이게 대외무역 관리 규정상의 어떤 정당한 거래에 해당하는지랑 뭐 실적 인정 되는지 안 되는지 막 그런 거 물어보는 걸로 또 출제가 될 수 있으니까 어, 잘 기억하실게요. 자, 그리고 이 번은 이제 노무 서비스는 적용하지 않는다. This convention doesn't apply to contract in which which 이하의 주어가 the preponderant입니다. 그 다음에는 the preponderant. Pre 이거죠. 주된 부분. Part of the obligation of the part, party who furnished the goods. 자, 여기가, 여기까지가 which 이하의 주어예요. 물품을 공급하는 당사자의 의무의 주된 부분이 consist in the supply of labor or other service, 노무 그 밖의 서비스의 공급에 있는 계약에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해가지고 얘도 이제 가로넣기로 나오고 적용 제외 대상이다. 자, 사 번은 어, 적용 대상과 대상 외의 문제. 이 협약은 단지 매매계약 성립과 그 권리 의무에만 규율한다. 뭐 어렵지 않은 조항인데 첫 번째 blank는 formation, 성립과 이 계약, 매매 계약의 성립과 그 다음에 권리 의무, 특히 except as otherwise expressly provided in this convention, 협약에 별도의 명시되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 그 다음에 관련이 없는 것들을 나타내 주거든요. It is not concerned with입니다. It is not concerned with. 첫 번째는 the validity, 다 가로넣기 가능해요. 지금 지금 아까 그 formation도 마찬가지고 여기 A의 첫 번째 blank the validity, 유효성 of the contract, 계약의 유효성, 동그라미 일 번 the contract or of any of its provision, 동그라미 이 번 계약의 조항의 유효성 or of any usage, 그 관행의 유효성, 동그라미 삼 번. 자, 그리고 B는 소유권에 관해서 계약이 미치는 효력을 관련이 없다 하죠. 그래서 소유권은 property. 예. 어떻게 영어 다 써드려야 되나요? 안 써드려도 괜찮나요? 괜찮, 괜찮으시죠? 예. 지금 그냥 만약에 영문 그, 그 스펠링이 잘 기억 안 나시면은 일단 아, 여기가 뭐가 들어갔지? 라고 기억하시고 나중에 교재 보시면서 복습하실 때 한번 이렇게 써, 서술해 보시는 것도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오조는 그거죠. 이제 사망 등 적용 제외라고 해서 피엘법, 제조물 배상 책임법, 이거는 개별 국가에 따른다. 적용 제외 대상이고, 자, 육 조, 육 조는 이제 계약에 의한 적용 배제. 얘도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칠 조부터 총칙이에요. 칠 조부터 또 몇 조까지 같이 공부를 하셔야 되는 파트냐면 칠 조부터 십삼 조까지 이제 같이 공부를 하셔야 되는 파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십이 조가 제일 어렵습니다. 이 중에서 십이 조가 제일 어렵고 중요해요. 예, 중요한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칠 조부터 어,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조는 협약 자체 해석 원칙이에요.